조금 먼저 차량으로 이동해 주셔서 우리 대표님과 변희재 대표님 그리고 먼저 일찍 오신 애국 동지 여러분 몇 분과 잠시 대화를 나눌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자마자 우리나라의 경제부터 발목을 잡았습니다. 일찍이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문재인 정부는, 문재인은 음주 초보 운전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 매우 위태롭게 만드는 광란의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산업의 원동력, 원자력, 원전 사업을 중단시키고 이미 삼십 퍼센트의 공사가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앞뒤를 가리지 않고 우리나라의 경제는 모든 곳곳에 발목을 붙들어 놓고 지금 북한의 경제를 위해서만 외교를 하고 다니는 겁니까? 지금 누구를 위해 지금 이렇게 설치고 다니는 것입니까?
각 시도위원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올라오시고요. 김경혜 교수님 아까 올라오셨던데.
조금씩 다 밤새워 준비하고 부산 분들, 경남 분들 고생 많았습니다. 어, 우리 저 앞으로 정대위도 부산 경남이 좀 중심이 돼서 잘 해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말고 제발 좀.